안녕하세요. 대포의 컨텐츠의 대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삼각대를 받았습니다. 이거는 액션캠용 문어발 삼각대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살짝 흔들리시는 게 보이시죠? 저도 이게 약간 거슬려서 결국에 질렀습니다. 아, 물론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자, 여기는 여기는 여기 니콘, 여기 보이시죠? 포케이라서 좀 보일 겁니다. 여기 포케이라서 니콘 보이시죠? 네, 바로 니콘의 삼각대입니다. 이건 왜 샀을까요? 분명 카메라용인데 이건 왜 샀을까요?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일단 이 액션캠용 삼각대부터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정말 삼각, 문어발 삼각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마운트, 근데 이거는 없죠? 이거는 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요거 떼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액션캠용 삼각대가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뜯었고요. 이거 미니 삼각대입니다. 미니 삼각대. 여기 충격 보호 그 소프트용 그런 재질 있잖아요. 이게 이것도 있네요. 니콘 삼각대도 있거든요. 이게 있으면 좋겠죠. 특히 겨울에 추울 때 제가 주워드는 건데, 겨울에 추울 때 갖고 있으면 그냥 꿀이랍니다. 한번 뛰어볼게요. 여러분, 저는 이 삼각대를 쓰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놔두죠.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바로 니콘의 삼각대가 있습니다. 바로 뜯어보죠. 그리고 이게 또, 또, 이거 딱 이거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안에도 있네요. 그러면 계속 뜯어보겠습니다. 매우, 네, 매우 간지나는 니콘 로고와, 어, 사실 니콘 로고 간지 안, 안 나죠? <laughs> 매우 간지나게, 매우 간지나게 요렇게 블랙으로, 요렇게 블랙으로 있습니다. 정말 간지가 나죠. 네. 약간 유광 재질이라서 더욱 더 간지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를 뜯어, 네, 여기 뜯었습니다. 니콘 글씨가 있고요. 어? 생각보다 뭔가 이런 재질의 느낌이 아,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약간 고무 같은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니콘 삼각대 이게 있고요. 이게 어깨끈입니다. 어깨끈. 어, 생각보다 작네요. 막 엄청 길어가지고 어깨에 맬 줄 알았는데 못 매나? 잠깐만요. 매어볼게요. 잠시만요.
이 보세요. 이러고 들고 다녀야 됩니다. 못 매요. 이러고 들고 다녀야 돼요. 이게 뭔 어깨끈이야? 음, 어깨끈, 아이고, 손목끈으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물론 요렇게 들고 다니라고 있는, 요렇게 들고 다니면 되겠죠. 요렇게 들고 다니고, 요렇게 들고 다녀야겠습니다, 앞으로. 자, 그러면은, 이번에 이, 이번에 이, 요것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끝이에요, 그냥. 한번, 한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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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두 손으로 빼내기 때문에, 네, 지금 요런, 요렇게 돼 있습니다. 무게가 일 점 삼 킬로그램인데, 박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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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이 일면 뽁뽁뽁뽁이랑 불리는 거랑, 그런 거 빼니까, 가벼워요, 의외로. 여기 수평계도 있죠. 수평 나름 잘 맞춰져 있군요. 제가 저거, 니콘 삼각대 산 이유는, 바로 니콘의, 니콘의 카메라를 사기 위해서입니다. 니콘 디 오천삼백, 안, 그 이상, 니콘 디 오천삼백 아니면 니콘 디 오천육백을 살 거예요. 자, 거기, 거기서 오천삼백에서 오천육백까지. 일단 지금 한 반, 반 넘게 모았는데, 아직 모으려면 한참 걸려요. 지금 십이월이기 때문에 어차피 내년에 사야 되거든요. 여기 니콘 로고가 몇 개 박혀 있, 있는지 아십니까? 한 개, 또 두 번, 또 세 개. 여기 딱, 이거는 니콘 로고, 니콘 로고. 여기 네 개 박혀 있거든요. 그런데 박스 다 포함하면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참, 참 자신의 회사는 매우 사랑하고 있군요. 그리고 여기 이것 때문에 뭔가 편안하다 해야 되나? 조금 그런 게 살짝 있는데, 제가 아빠, 아빠, 아빠 거 D, D, 디 삼백을 한 일, 일 점 삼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그 정도거든요. 아, 일 점 일 킬로그램, 일 점 일 킬로그램인가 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조금 더 무겁네요. 지금 일 점 일 킬로그램도 무거워서 좀 힘들다 이러는데, 이거는 허허. 아, 사실 삼각대를 쓸 게, 어, 여러 번 있겠죠. 한 리뷰? 그리고 또 개봉기, 개봉, 개봉기는 뭐야? 개봉기, 그리고 야외 갈 때는 이거 빼고 가야겠습니다. 생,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요. 이거 빼고 가야겠습니다. 야외 한번 어 이거 삼각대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아, 근데 그거 아세요? 야외 나갈 때는 꼭 어 삼각대 필요할 것 같은데 같은 거예요. 아, 인형 뽑기 그런 것도 삼각대 있으면은 편하긴 하겠죠. 삼각대는 제가 들고 카메라는 누나가 들고 그러든가 해야죠. 어차피 그 카메라 오백인가 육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일단 서론이 너무 길었죠? 일단 제가 옛날에 스마트폰 삼각대를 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어떻게 할지는 대충 알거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게 사 단까지 올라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금 요 길이는 오십오 센티미터고요. 최대 올리면은 백육십까지 갑니다. 한번 보여, 아, 참고로 지금 요 상황 잘 기억해 두고 계세요. 네, 여러분, 방금 처음부터 망할 뻔했습니다. 네, 자, 자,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요렇게 굉장히 많이 벌려졌죠. 이렇게, 네, 괜찮지. 네, <laughs> 여러분, 방금 이거 참, 이거 하나 안 풀어가지고 막, 망할 뻔했거든요? 넘어지면 그냥 그대로 끝이에요. 카메라도 그냥 끝이겠죠? 아, 물론, 렌즈캡이 일단 조금 괜찮겠죠. 조금. 네, 방금 이렇게 이 화면에 들어왔던 삼각대가 안 들어와요. 그럼 조금 밑으로 살짝 내려볼게요. 이래도 안 들어와요. 진짜 잘 찍으면 겨우 들어오긴 하는데, 아하, 아, 겨우, 아, 왜 안 들어와. 자, 여기, 여기 보시면은 약간 살짝 겨우 들어오는데, 아, 왜, 왜 안 돼, 이거. 네, 살짝 겨우 들어오죠, 겨우. 겨우 조금 들어옵니다. 이 수준이거든요. 정말 대단하죠. 과연. 그리고 제가 일어서면, 아, 물론 밑에 요거 있지만, 내려가서, 그러면 저보다 진짜 조금 커요, 조금. 조금 커요, 조금. 그래서 한번 요거를 한번, 패드, 이거 분리형이거든요. 헤드를 분리시켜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유튜브를 보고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배터리 부족입니다. 죄송합니다.